광대한 히말라야의 험준한 빙벽, 그 천혜의 얼음절벽을 타고 10번 이상 넘나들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전도자가 있었다. 성경과 담요 한 장으로 히말라야를 넘었고, 그리고 그는 세계를 흔들었다. 1913년 봄, 그가 세 번째 티베트 전도 여행 때 큰 핍박을 받게 된다.
Hear me now, for the time has come to embrace the truth.
제법 많은 사람들이 그의 설교를 들었는데 이 소식이 라마 본부에 전해지자 그를 체포해 사형수처럼 깊은 우물로 던져졌다. 오른쪽 팔이 부러지면서 떨어진 우물 속은 송장들 썩는 냄새, 그리고 해골들, 그리고 뱀들이 우글거렸다. 음식과 물 없이 3일 낮과 밤을 지나면서 오로지 기도에만 열중이었는데 우물 안으로 갑자기 햇볕이 비추이고 밧줄이 내려왔다. 그 밧줄을 타고 올라왔는데 아무도 있지 않았다. 그는 천사의 도움으로 살아 돌아와서 여기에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순종의 성도입니다. 근대 사도로 불리우기도 합니다. 그를 통하여 세속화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그 이름 인도의 성자 썬다 싱입니다. 사두 썬다 싱은 1889년 북인도에서 부유한 지주의 아들로 태어났다. 가정은 힌두교 집안으로 그는 한때 기독교를 비난하며 많은 사람이 보는 데서 성경을 찢기도 했다. 참 진리를 찾기 위하여 여러 종교 경전을 탐독했지만 결코 찾을 수 없었다. 그는 번민하다가 1904년 12월 18일까지 참 진리를 찾지 못하면 자살하기로 마음먹고 수행 중 아무 해답을 찾지 못하자 지나가는 철로에 몸을 던지러 나가려는 순간 기도하던 자기 방 안에 갑자기 밝고 환한 빛이 강하게 비추더니 왜 너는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내가 찾고 있는 길이니라. 나는 너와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목숨을 버린 예수 그리스도니라. 예수님은 죽은 것이 아니고 살아계시구나. 이분이 자신이구나라는 깨달음이 오자 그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꿇어 엎드리게 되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났다. 그날 이후 그는 말했다. 내가 진리를 찾은 것이 아니라 진리가 나를 찾아왔다. 예수님을 만난 후 자신의 전 생애를 그리스도께 바치기로 결심했다.
내 평생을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16세의 어린 소년 썬다는 인도 종교가 사두의 의복인 홍포를 입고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님을 증거했다. 아버지는 가문의 명예를 더럽힌다고 가족들과 함께 매질을 하고 침을 뱉으며 집에서 쫓겨냈다. 한참을 가다 배가 고파 아버지가 싸준 주먹밥을 먹었다. 곧바로 그는 복통에 피까지 토하면서 선교사 오팔의 집에 도착 쓰러졌다. 곧 의사가 급히 와서 진료한 후 독이 온몸에 퍼져서 어렵다고 했다. 가문의 명예를 위하여 아들 썬다가 죽어도 된다고 생각한 아버지가 주먹밥에 독을 넣었던 것이다. 그 다음날 그 의사는 궁금하여 선교사 집에 왔는데 나무 그늘에 앉아서 성경을 읽고 있는 썬다싱을 보고 어떻게 이런 일이 깜짝 놀랐다. 그 후 이 의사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버마에 가서 복음 선교사가 되었다고 한다. 썬다는 그해 9월 토마스 선교사로부터 세례를 받고 공식적인 전도가 시작되었다. 사두 썬다 싱은 버림받은 나환자들을 위한 봉사를 하고 한 권의 성경책과 담요만을 가지고 부락마다 다니며 복음을 증거하였다. 대부분 길 위에서 잠을 잤고 구걸하거나 전도 후에 받은 음식으로 한 끼. 오늘 먹을 것이 있으면 감사. 없으면 오늘은 금식. 이것은 이상이 아니라 실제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남인도 일대를 맨발로 전도하면서 빈민굴에 찾아가 구원의 복음을 외쳤다.
Peace be with you.
그때 인도의 시성이자 노벨상 수상자인 타고를 만났다. 긴 백발의 수염과 범상치 않는 풍모. 한눈에 보아도 그는 큰 인물이었다. 썬다를 맞이하는 타골은 아들을 반기듯 포옹했다.
The forest feels silent.
둘 사이에는 말이 필요 없었다. 3일간 썬다는 타골에게 예수가 진리 자체임을 증거했다. 헤어지는 날 타골은 말없이 썬다의 손을 잡고 기도를 한 후 멀리까지 배웅 산모퉁이를 돌 때까지 그대로 서서 눈물을 흘리면서 멀어져가는 젊은 썬다를 보고 있었다. 1909년 12월 성공회 주교의 권유로 성공회 신학교에 입학한다. 그러나 성공회 신학교를 졸업하고 성직자가 되면 타교단의 교회에서 설교를 할 수 없고 오직 성공회의 교구 내에서만 목회를 한정한다는 주교의 방침에 그는 그만두었다. 교단의 장벽은 우주적인 예수님의 가르침에 위배된다고 생각했다. 썬다의 마음은 사람들이 가지 않으려는 곳을 향했습니다. 티베트. 얇은 옷 때로는 신발 없이, 충분한 식량도 없이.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합니까? 그의 대답은 단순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부르시면 가야 합니다. 그의 전도의 열정을 듣기 위해 유럽에서 썬다 싱을 초청했다. 많은 복음 전도자들이 동양으로 파송되었는데 기독교가 유럽에 전파된 이후 처음으로 동양의 홍포를 입고 터번을 쓴 성자를 맞이했다. 유럽 각국과 미국은 크게 열광했습니다. 캠브리지 대학, 옥스포드 대학, 웨스트민스터 대성당.
그리고 파리, 뉴욕, 샌프란시스코, 동경, 상하이까지 그의 세계 전도여행은 많은 사람을 회개하게 했다.
He came not to condemn the world, but to save the world through him. Believe this and find peace. He came not to condemn the world, but to save the world through him.
2부에서 계속됩니다.